좋은글 소리내어 읽기 연습. 정철 작가님 저서 한 글자. B. B를 보세요. 뚫어지게 보세요. 두 개의 D를 발견했나요? 그것으로 무엇을 배웠나요? 떨어져 있으면 그냥 두 개의 D. 그러나 힘을 모으면 두 칸 앞으로 갈 수 있다는 것을 배웠을 것입니다. B를 다시 보세요. 뚫어지게 다시 보세요. 십삼이라는 숫자를 발견했나요? 이번엔 무엇을 배웠나요? 사물이나 현상을 뚫어지게 바라보면 끊임없이 무언가를 발견한다는 것을 배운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관찰은 숨은 그림 찾기입니다. 관찰은 숨은 그림 찾기입니다. 당신이 스마트폰에 심어놓은 게임보다 훨씬 흥미로운 숨은 그림 찾기입니다. 정철 작가님 한 글자.